자, 수강생이 35명이 있대요. 자, 세 종류 자격증 A, B, C가 있는데 A는 몇 명? 21명. B는 몇 명? C는 몇 명? 15명이래. 어느 자격증도 취득하지 못한 사람이 3명이 있대. 수강생은 총 몇 명이라고요? 35래요. 그럼 여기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0이다 라고 일단 잡고 시작할 수 있는 상태. 자, 세 자격증 A, B, C를 모두 취득한 사람이 없을 때, 아, 여기 0이다 이 말인 거네. 맞아요? 그럼 뭐 새로 그리기는 거시기 아니니까 그냥 냅두자. 자, 그때 <clears throat> A, B, C 중 두 종류 X, Y, Z. 그럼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찾고 싶다. 맞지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손댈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느냐 하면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 아는 게 없잖아. 근데 각각에 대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아니까 세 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2라는 거는 알고 있는 상태니까 합집합으로 조져보자. 그럼 32라고 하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의 원소의 개수인 21 플러스 18 플러스 15 빼기 교집합 빼기 교집합 빼기 교집합. 아무것도 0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쓸 게 없다 이 말이야. 요거밖에 안 된다 이 말이지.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게 뭐예요? 두 개를 딴 사람 X, Y, Z를 더한 거를 찾고 싶다 이 말인 거야. 끝났죠? X, X 안 나오노 갑자기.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싹 더하면 뭐예요? 20, 30, 40에 54가 나온단 말이야. 넘어 32를 빼면 20인가요? 그래서 22명이 두 개는 땄습니다.